것 같고 아, 첫 번째 thrilled입니다. 아주 신나고 들뜬, 그러니까 정말 excited한 그런 상황인 거죠. Extremely excited한 그런 상황. 단순한 happy보다는 훨씬 강한 감정을 전달하고 시험관이 듣기에 감정이입이 잘 됐다고 평가를 한다. 아, 라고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뭐 그런 공식적인 게 아니에요. <laughs> 뇌피셜 개인적인 생각이죠. 아, 이거는 저희 학생들이 썼던 건데요. 제가 이제 쭉 보다가 아, 저희 학생들이 이제 썼던 것 중에 제일 괜찮은 문장들 가져왔고 I was thrilled when I finally learned how to ride a bike. I, I was thrilled to meet my favorite singer in person. 아, 여러 가지 이런 문장으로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마, 마침내 내가 이제 자전거 타는 걸 배웠을 때 정말 thrilled 했다. 그리고 그 내 최애 가수를 뭐 예를 들면 at the concert, 콘서트에서 직접, 여기서 이제 in person 썼기 때문에 직접 만나는 거가 너무나 이제 thrilled 했었다. 그럴 그 말을 하는 거죠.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은 일상적인 상황에 남발하면 어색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전혀 이거는 thrilled한 상황이 아닌데 굳이 thrilled를 쓰는 경우, 그런 경우에 좀 되게 이상해질 수가 있거든요. I was thrilled to do my homework 뭐 이런 식으로 써버리면 굉장히 좀 이상해지죠. 아, 특별한 경험, 성취, 만남 같은 강렬한 순간에 강렬한 아 그냥 정말 memorable한, 그죠? 기억될 만한 그런 memorable한 순간에 사용해야 자연스럽죠. 두 번째, 이거는 진짜 많이 쓰는 건데 뭐 저도 정말 많이 쓰는 거, 일상적으로 원어민들이랑 frustrated, 좌절한, 짜증난 이런 표현이죠. 단순히 힘들었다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답답했음을 표현하고 I felt so frustrated when my computer kept freezing during my presentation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I was frustrated, uh, frustrated, frustrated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uh, frustrated 이렇게 하지 마시고 I was frustrated because the traffic jam made me late for the interview. Frustrated는 아, 내가 상황 때문에 답답했다 이때 사용하는데 사람에게 쓰면은 그